아, 주말 잘 보냈는가? 요즘 날씨 진짜 추워. 아, 나 주말에 발발 떨었잖아요. 너무 추워가지고. 오늘 근데 더 춥더라. 미쳤나봐. 추워. 나 지금 그래서 할머니 조끼도 입고 있어. 일단 물을 들고 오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고 있을게. 잠깐만요. 물 좀 들고 옴. 아니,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. 갑자기 무슨 이상한 영상이 틀어져 있어가지고. 모발님이 뭐 하는 짓이에요, 지금? 와, 진짜 깜짝 놀랐네, 진짜. 와, 나 놀래라. 아니, 왜 끄냐고? 이걸 어떻게 틀어? 혹시 날 죽일 셈이야? 미쳤구나, 진짜.
내가 백호주보다 제일 많이 난 거 아니야?
아,
설마,
선 넘지 마.
설마, 설마, 설마.
아, 다음 판.
뭐야?
와, 진짜 커.
어, 진짜 크다.
너가 동생이고 내가 형이야.
<laughs> 형이 이렇게 작았대.
와, 나 안 보여.
오,
<laughs>
여기 일어서 봐요. 이렇게 하면 숨을 수 있다. 이렇게 하면 숨을 수 있는데?
어디?
여기 숨어 있어야 돼. 숨어 있어야 돼.
어머, 나 작아졌어. 형,
아, 저리 가.
볼배 자꾸 던지고 싶다.
밥 좀 줘. 포탑이랑 거의 포탑보다 커.
아, 저도 거의 비슷해질 수 있었는데 좀 세네.
<laughs>
와, 왜 이렇게 커요? 뭐야?